당신을 바꾸는 시간, 당바시의 정범균입니다. 소통이 많아진 요즘, 하지만 소통 때문에 고민하시는 여러분을 위해서 모셨습니다. 소통왕 말자할매입니다.
다시 들어갈게요.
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오세요. 어디?
아, 겁이 많아서 저 의자를 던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 아, 인사드릴게요. 소통연구가 김말자입니다. 어?
아, 고민이 있는데 어디에 이야기할 데가 없어서 오늘도 저희 개콘에 이렇게 많은 고민들을 보내주셨습니다.
예. 예. 아유, 많이 줬네, 많이 줬어. 어?
하나하나씩 좀 소개를 해볼까요?
예, 몇 개 한번 해봐야죠. 예.
말자 할매요.
어.
어제 꿈에 나오셨는데요. 인사를 안 받아주셨어요.
아, 그게 다예요?
네. 이거 해결이 가능할까요?
아, 꿈까지 이렇게 해야 되고, 아우, 꿈에서 인성 논란 크게 생길 뻔했네. 어딨어요? 꿈에 내가 나왔는데 인사 모른 척 한 거 어딨어?
어디 계세요?
어딨어요? 누구예요?
어, 저쪽에 있다.
어, 어, 인사 지금 해요.
오.
해보라고. 그렇게 하니까 몰랐겠지! 크게 안 하니까 몰랐겠지. 어? 현승에서 받아줬으니까 됐죠? 어, 됐어, 됐어. 아우, 세상에. 이제는 뭐, 꿈까지, 꿈까지. 아우, 어제 잠은 많이 설쳤겠다.
네.
내가 나와가지고요. 예.
하나 더 해봐요.
예, 또 뭐 한번 해볼까요? 요거, 요거 한번 해볼까?
네, 요거 한번 해볼까요?
임신 십팔 주 딸 태명을 지어주세요. 어, 엄마, 아빠, 딸 모두가 뱀띠예요. 꼭 지어주세요. 꼭 내가 지어주는 대로 해야 돼요. 보자. 엄마 뱀, 아빠 뱀, 딸 뱀. 뱀뱀뱀. <laughs> 뱀뱀뱀. 어? 그러면 애가 태동하기도 좋겠죠? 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 배에서 움직이겠지? 뱀뱀뱀. 꼭 내가 지어준 걸로 해요. 어.
아,
임신 너무 축하해요.
어.
어. 네?
아니, 그러면 오늘 고민들 진짜 많으시니까 현장에서 좀 즉석에서 고민 해결 가능합니까?
네. 아, 해결해드려야죠.
네.
혹시 고민 있는 분들 손 들고 얘기하시면, 아, 오늘 무서운, 무서운 사람들 너무 많이 왔다. 예, 갈게, 갈게, 기다려, 갈게. 그 앞에 머리에 그루프부터 빼세요. 예, 깜짝 놀랐다. 집에 화장대인 줄 알았다. 지금 집안인 줄 알았다. 뭐가 고민이에요, 우리 언니?
그 임신이 육 주째인데 아직 태명을 못 지었어요.
임신 몇 주째?
육 주.
육 주?
네.
아니, 오늘 근데 자꾸 태명을 <laughs> 나한테 지어달라고 하는데 육 주, 육 주.
네.
그럼 아직 성별도 안 나왔고, 그죠?
네. 네.
뭐 생각해둔 태명 있어요?
없어요, 아직.
없어요? 그러면 나는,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.
네.
뱃속에 있어도 아이가 엄마의 모든 것을 느낀다고 생각해.
네.
지금 언니 머리가 딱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에요.
하!
예, 반반이니까 우리 반반이라고 하든지 양반 후반이라고 하든지. 박수 한번 주세요.
어.
예. 갈게요, 갈게요. 가만히 계셔보세요. 오늘 또 뭐, 저 여기 언니도 한번 해주자. 간 김에. 죄송해요. 동, 응? 장소를 번복해가지고 죄송해요. 여기서. 나 보고 있는데 왜 아이돌 찍은 사진을 왜 보고 있니 지금? 나가! 그럴 거면 나가. 막 땡겨 보고 왜, 왜 그러고 있는지 지금 땡겨. 나를 봐. Look at me. Look at me. 오케이. 됐어. 뭐가 고민있어?
저는 영희 선생님처럼 재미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개그감을 좀 올릴 수 있을까요?
네. 아, 아니 왜요? 평소에 뭐 재미없다는 얘기를 많이 들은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어, 아니요. 좀 재밌다는 이야기를 좀 듣는데 그래도 조금 더 재밌는 그런 유쾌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.
어. 꿈이 뭐 어떻게 되신데? 뭐 개그우먼이 꿈이세요? 뭐 어떻게?
삼십사 기 시험 봤습니다.
오.
떨어졌어?
떨어졌습니다.
어, 정말 무슨 정신으로 여기 앉아서 보는 거야?
오.
<laughs> 나는 나 떨어지면 난 개콘 안 봐요. 예? 나는 시사 채널 볼 거예요.
에, 저 매주 와서 보려고요.
왜?
그래서.
어머머, 감독님 너무 부담스럽잖아 이러면은 어떡해. 그러면 뭘 해서 우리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? 어, 너무 궁금하잖아. 정말 떨어질만 했는지 아니면 우리가 아 귀한 보석을 놓쳤는지 이건 모를 일이니까 한번 보, 보여줘봐. 어, 일어나서 보여줘봐요.
어, 제가 그 첫 번째는 제가 근데 극을 따로 못 짜고 혼자서 해가지고 첫 번째는 성대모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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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세요 한번. 우리 정말 객관적으로 리액션 해줘야 돼요. 어, 해봐.
<clears throat>
음. 음.
네, 안녕하십니까. 젊은 기자, 인턴 기자 주현영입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갑자기 주현영 성대모사를 하면서 개콘에서 이렇게 어, 나댈 줄 몰랐는데요. <laughs> 진짜 가- 되게 어, 감동이고 약간 설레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와, 또, 또 하나 더 해봐.
어, 하나는 춤을 준비했는데요.
와, 주, 어, 보여줘봐.
제가, 제가 좀 웃기게 추는 춤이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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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
열심히. 어, 마이크 다시 들어봐요, 마이크. 아, 정말 일 번 개인기만 했으면 합격했을 거야. 자, 무조건 내가 봤을 때 일 등으로 합격했어.
아,
이 번 개인기에서 많이 깎아 먹었는데 그래도 너무 유쾌하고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해.
아 그래요? 네,
삼십오 기 시험 때 봐요. 삼십오 기 시험 때.
감사합니다.
박수 한번 줘. 예. 와, 좋다, 좋아.
와, 대단하다.
삼십오 기 때 꼭 봐요. 예. 어우, 멋있다. <laughs> 어디 있어요? 저기 한번, 어디 한번, 여기 한번 가볼게요. 여기 언니 한번 가볼게요. 어, 뭐가 고민이세요?
어, 저 상수를 하고 싶은데 주변 사람들이 되게 안 해도 된다.
어. 어.
그래서 하고 싶은 마음 되게 많이 떨어졌어요.
어, 그러면 답이 나왔네.
아?
쌍수를 하고 싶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말려서 안 하고, 안 하게 됐대요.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죠? 삼십.
그래서 할까 할까 말까 아직 고민이야.
아, 할까 말까 고민이야? 옆에 누구예요?
네, 남자친구요.
남자친구? 남자친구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자니? 너 지금 자니? 눈 똑바로 뜨고 보세요. 봐봐. 오빠가 해야 돼요. 언니는 정확히 자고 안 자고가 구분이 되는데 오빠는 계속 자고 있는 줄 알았어요. 오빠는 이제 다른 사람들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한번 요렇게 오케이 요렇게 쌍수 한번 좋겠어. 언니는 안 해도 된다고 하면 안 해도 돼요. 깨 있는 사람으로 정확하게 오해가 없잖아. 아시겠죠? 옆에 남친 데리고 가서 하세요. 어, 박수 한번 줘요. 예, 자지 마. 자, 맞지? 웃지 마. 오빠 웃지도 마. 눈 감아 보이니까 웃지도 마. 세상에 깜짝 놀랐어. 자, 요, 요 한번 가보죠. 요. 여기 아우 우리 오빠 뭐가 고민이세요?
일단은 아 드디어 이제 마이크 잡아가지고 제가 얘기를 할 수 있게 됐네요.
어, 어, 아 여기 마이크 못 잡은 사람 많은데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
아니요, 근데 첫 방청 때 제가 소원을 못 들어가지고 이제 말할 수 있게 됐어요.
어, 어, 뭘, 뭘,
제가 요즘에 직장 스트레스랑 좀 겹치다 보니까 좀 감정 기복이 좀 심한 게 좀 고민인데 좀 이런 걸 해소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좀 있어요.
어, 어. 직장 때문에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졌어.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.
그러니까 좋을 때도 있고, 그러니까 좀 개인적으로 기복이 좀
어. 지금도 지금 기복을 못 잡고 있지.
<laughs>
지금 본인이 좋은지 안 좋은지도 지금 판단이 안 서지.
이게 매일 바뀌다 보니까 좀 그런 게
봐봐, 남의 얘기 일체 안 듣잖아. 그러면은 근데 난 이렇게 생각해. 직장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게 오빠만 있는 게 아니라 나 직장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. 손 들어보세요. 손 들어보세요. 여기 보세요, 오빠. 내 얼굴 보지 말고. 어, 저기 봐봐. 저 봐봐. 다 있어. 나 혼자 받으면 너무 억울한 건데 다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스트레스를 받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어. 직장을 구하고 싶어서. 그러니까 화이팅 하세요. 사 대 보험 되죠?
네.
되죠? 그러면 그걸로 만족하세요.
하게 됩니다. 네.
나는 사 대 보험도 안 돼.
알겠습니다.
사 대 보험도 안 돼. 알겠어? 어? 자, 저기 한번 가볼게요. 저기 한번 주세요. 어, 저, 네, 우리 언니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칠십 일 태어난 지 칠십 일 된 아기 키우는 엄마인데요.
아,
<laughs> 근데 아기가 너무 우는데 제가 어딘가 불편하고 힘들어서 우는 걸 텐데 제가 그거 마음을 잘 몰라주는 것 같아서 좀 고민이에요.
어, 지금은 그 아기가 어딨죠?
아, 집에서 아빠가 보고 있고 지금 시어머니랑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왔어요.
아, 와, 시어머니랑 오기가 진짜 쉽지 않은데 시어머니가 되게 좋으신 분인가 보다, 그죠?
<laughs> 네, 너무 좋아요.
어, 지금은 그렇게 말할 수 있어.
<laughs>
지금은 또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, 그지? 어. 아니, 이게 사실 처음 엄마잖아.
네.
그러니까 막 모를 수도 있고 한데 어찌됐든 사랑은 내가 그 누구보다 우리 애한테 제일 많이 주는 게 사랑이잖아요. 그죠? 오늘 뭐 스트레스 많이 풀고 많이 웃고 가서 또 시기별로 또 애가 왜 우는지 뭐 나도 우리 애가 왜 우는지 모르고 다 키웠어. 근데 결국에는 나중에 하나씩 또 알아가더라고. 애만 크는 게 아니라 엄마도 같이 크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화이팅 하세요. 너 애기 엄마라고 해서 너무 놀랬어요. 애가 애를 낳은 거죠. 오빠 너무 부담스럽게. <laughs> 죄송한데 오빠 너무 부담스럽게 이렇게 위로 쳐다보시고 있어. 알았어? 응, 이렇게 하고 있어. 돌리고 있어. 나 요, 요 밑에서 나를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그래갖고 내가 너무나 이런 오빠들 때문에 이런 거 갖고 다니는 거예요. 냄새 날까 봐. <laughs> 괜찮지? 어, 어. 그러니까 애도 크고 엄마도 크는 거니까 너무 그거 왜 울까 왜 울까 집중하지 말고. <laughs> 많이 상처받았어. 응. 오늘 상처 여러 명 준. 너무 그렇게 집중하지 말고 이제 같이 커나가면 될 것 같아. 아시겠죠? 육아 힘든데 박수 한번 줘요. 어.
감사합니다.
어, 많이 아, 웃겨서. 예. 오늘 고민 상담 여기까지야. 끝! 끝!
여러분들 어떤 고민이 있어도 저희에게 이야기해 주시죠. 말자할매가 언제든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당밭이었습니다.